저는 뭐였더라? 광전사 프리스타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스타일이, 오, 대박. 뭐야, 우리 체험품이다. 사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공속 2배 나왔으면 진짜 좋겠다. 공속 2배 좀 나와라. 오, 이렇구나. 아, 이런 거였어? 칭칭칭. 오, 프리스타일. 이거 됐네. 아, 얘 사고 싶은데 못 사. 나 사고 싶어. 뭔데, 이거? 왠지 좋아. 비격수총? 그래, 한번 가보자. 와, 프리스타일 이거. 아, 나 진짜 광전사 너무 사고 싶어. 이거 너무 사고 싶어. 와, 빨리 좀 죽어라. 복싱, 복싱, 복싱. 복싱, 복싱. 오케이, 복싱 글러브 강화하러 갑시다. 복싱 글러브 강화. 뭐야, 이건? 이거 뭐야? 가자. 이거. 구독자 100명 가자. 가자. 쿵쿵쿵 쿵쿵쿵. 프리스타일 이거 좋네. 프리스타일. 이거 기사보다 얘가 좋은데.
근데 얘는 광전사인데, 뭐야. 광전사인데 왜 이거 복싱 글러브를 쓰는 거야? 태보해. 사건 프로. 가자. 사건 프로 이거 프리스타일이랑 만나면 좋을 것 같은데. 누구니? 쓰레기 줬네. 응? 응? 오야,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와, 이거 좋아 보인다. 좋은데? 근데 얘가 방어력이랑 마나가 좀 그거다. 문제다. 선물 받으세요. 선물 쓰레기 줬네. 기왕이면 좋은 거 주고, 기왕. 얘 벌써 어떡해. 얘 너무 그게 없어, 마나통이. 오케이, 잡아주고. 이것도 먹어주고. 해보해. 상점가 50% 할인 아주 좋죠? 가자. 쿵쿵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쿵쿵쿵. 오, 너무 좋다, 이거. 그리고 레드 기관총 필요 없고. 이거는 일단 너무 분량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제가 뭐였더라? 그거 보스만 잡고 끝낼게요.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좋다, 얘는. 얘는 너무 좋아. 붕붕붕 붕붕붕. 가자. 광전사는 좋은 것. 둥둥둥. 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
쿵쿵쿵쿵. 근데 개인적으로 솔직히 분노가 더 나은 듯. 개인적. 나는 솔직히 분노가 더 좋은데 이것도 좋네. 어차피 부활하자. 광고 봐도 돼. 어차피 바로 끊으면 되니까. 계속하면 되겠다. 광고 나오면.
아파, 아파, 아파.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칭칭칭칭칭칭.
구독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구독자 100명 가자.
얘는 너무 좋고. 어, 앙리? 어. 앙리? 빠세. 와우. 종이닌자별이 나왔다. 가자. 오야. 요, 야, 이, 좋은데? 이거 좋아, 이거. 너무 좋아. 여기에서 체력 물약이 딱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너 불꽃지팡이 드실? 나한테 딱이 그래. 오케이. 희망 쓸데없어. 내가 쓸게. 와. 와우. 얘는 금방 잡겠는데? 들어가자. 아, 만다라 맞고. 아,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 끝.